안녕 큐찌들, 큐찌양이에요. 오늘은 평상시랑 느낌이 좀 다르지? 우리 큐찌들이랑 와인 한 잔 마시고 싶어서 내가 이렇게 예쁘게 치즈 플레이팅 준비해봤거든? 어때? 분위기 한번 잡아봤는데 마음에 들어? <laughs> 큐찌양이 주는 선물이야. 큐찌들, 올 한 해도 건강하고 행복하자 우리. 우리 큐찌들을 위해 짠! 음, 와, 진짜 맛있다. 그럼 우리 같이 안주 한번 먹어보자. 치즈 플레이팅이 진짜 예쁘게 되어 있지. 내가 우리 큐찌들을 위해서 오늘 특별히 신경 썼어. 내가 또 치즈 광이잖아. 이름은 잘 모르지만 우리 큐찌들이 잘 알고 있다면 나 좀 알려줘. 음, 촉촉하고 이건 진짜 부드럽다. 이게 까망베르인가? <laughs> 잘 모르지만 먹어볼게. 음, 이 친구도 부드럽고 촉촉해. 이천이십이 년은 우리 큐찌들의 해야. 같이 함께 건배하자. 짠! 음. 색깔은 정말 큐찌 스타일인데 맛은 어떤지 한번 먹어볼까? 음, 쫀득쫀득하고 살짝 끝맛이 짜긴 한데 맛있다. 음. 음. 나 좋은 생각 났어. 여기 크래커에 이 치즈를 올리고, 귀엽지? 어, 어, 햄 한 장도 같이 올리자. 이리 오너라. 아, 순서가 바뀌었어. 너 잠깐 내려가고, 이 친구 손으로 할게. <laughs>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오고, 음, 토마토 같이 먹으면 맛있을까? 이렇게. 짠! 큐찌표 크래커야. 치즈 크래커. 우리 큐찌들, 아, 한 입 크게. 아이고 맛있어. 는 큐찌 입으로 들어간다. 음, 음, 음. 아, 아까 이 치즈는 되게 고소하면서 안에 망고가 들어있는지 상큼한 맛도 같이 느껴지더라고. 난 개인적으로 이거 큐찌픽. 음. 뭔가 특별한 날 같아. 가끔씩 이런 느낌도 좋은 것 같아. 그치? 내가 우리 큐찌들을 위해서 가끔씩 이런 분위기도 한번 만들어 볼게. <laughs> 큐찌들, 사과는 여자한테 진짜 좋대. 많이 먹을수록 왜 예뻐진다는 말 있잖아. 사과 많이 먹으면 미인인가? <laughs> 그럼 나 많이 먹어야겠다. 그치? <laughs> 큐찌는 다음 치즈를 먹어볼 거야. 이렇게 귀여운 친구 포도랑 같이 먹어야겠다. 음! <laughs> 맛있어. 다음엔 아까 사과 먹었으니까 우리 오렌지가 섭섭해하지 않게 한 입. 음. 알아? <laughs> 음. 음. 오늘 치즈 플레이팅 약간 대성공인 것 같아. 진짜 너무 맛있고 치즈도 엄청 싱싱하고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일단 우리 큐찌들이랑 같이 이런 분위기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난 너무 행복해. 고마워 큐찌들. <laughs> 그러면 햄이 이렇게 각각 하나씩 나왔잖아. 이거 두 개의 조화를 매치해보는 거야. 이렇게 햄. 음. 음. 알아? 그러고 보니까 치즈는 내가 다 먹었네? 그럼 우리 진짜 나머지 이 디저트 친구들만 남았네? 과자. 음. 키위. 음. 아, 너무 맛있다. 예뻐진다는 마법의 사과. 한 번 더 예뻐질래. <laughs> 한 번 더! 마지막! 라스트! 음. 와인을 먼저 다 마셔버렸네. <laughs> 컴포트 친구들은 한꺼번에. 응.
이번엔 따로따로 한번 먹어볼게. 음. 음. 이번엔 안 끊어졌어. 음. 음. 어머, 이 키위가 쓸쓸하게 혼자 남았거든? 얼른 이 친구도 나에게로. 음. 어느새 이렇게 우리 큐찌들이랑 신나게 이야기하면서 와인도 먹고 치즈 플레이팅도 먹고 하다 보니까 다 먹어버렸네? <laughs> 대박이다 진짜. 오늘 큐찌는 진짜 행복했어. 우리 큐찌들이랑 맛있는 거 먹어서도 행복했는데 이런 분위기에서 이런 특별한 느낌 우리 큐찌들이랑 같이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우리 다음에도 같이 또 맛있는 음식 먹어보자. 오늘 내 영상이 즐겁고 행복했다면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이 있으니까 꼭 눌러주는 거 잊지 말고 알림 설정도 잊으면 안 돼. 우리 큐찌들 내가 항상 고마운 거 알지? 올 한 해 우리 건강하고 힘차게 달려나가 보자. 다음에 또 봐요 큐찌들. 안녕.